안녕하세요. <laughs> 신부가 텐션이 좋아. 그치? 아주 좋아.
안 지쳐.
아, 달라.
어, 달라.
첫날부터 달라.
그치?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어. 그치? 첫날.
그지? 그지?
신부님은 첫날이 기억나요?
Ý là em có nhớ ngày đầu em sao không?
우리 만났을 때. 그치?
Lúc mà mình gặp nhau ngày đầu á,
첫날 아주 신났었잖아. 그쵸?
bao nhiêu cái mệt mỏi luôn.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했었을 때 어때요?
Ý là so với cái ngày đó với lại hôm nay thấy làm sao?
Thấy vui hơn. <laughs>
<laughs> Rồi sao nữa?
좋아요?
Ừ.
Nói gì nói đi trời.
Sao nữa là sao? Là thấy uh,
Thì em ừ ừ
응?
ý là ngày đó cũng có tình cảm nhưng mà bây giờ là em thương ảnh nhiều hơn.
ừ. 첫날에 많이 걱정하고 뭐 고민하는 거 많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완전 백 퍼센트 믿었어.
백 퍼센트 믿어요.
네. 걱정도 하나도 없다고.
음. 걱정도 하나도 없다고.
네.
그래요. 그럼 신부님은 맨 처음에 영상 맞선 봤었을 때 신랑님의 어디가 마음에 들었었어요?
Cái này à, ổng à, không có chơi hình xăm của em á, với lại ổng à, kiểu như em thấy ổng cũng đàng hoàng, tại vì ổng không thích lựa chọn con gái mà nhỏ quá, ổng thích người lớn hơn.
음, 음, 음.
Em nghĩ là cái đó là cũng là một điểm tốt.
아, 그 신랑은, 신부는 먼저 골랐잖아요.
네.
보통은 다른 신랑 항상은 열여덟 살 아가씨 아니면 스무 살 아가씨만 좋아하는데, 근데 왜 신부는 스물다섯 살인데 왜 골랐냐고 어, 생각했어요.
음. 음.
아, 이 사람이 그 외모 중요하지 않네. 어, 그 잘 생각하네요 하고 문신 또 큰 문제 아니라서.
어. 어. 어.
네. 왜냐면 자기도 그 문신은 어린 때부터 몰라서 했으니까, 네.
음, 음.
어, 다른 생각에 다른 음, 한국 사람은 문신 보면 안 한대, 안 할래
음.
맞아.
했어. 네.
자, 신랑님한테 물어볼게요. 자, 신부님이 하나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네. 네.
신랑님은 신부님이랑 영상 맞선을 했었을 때 신부님을 선택한 이유가 외모 아니었어요?
이뻤어. 우선은 아니 어, 맞아. 이뻤 이뻤고 웃는 얼굴이 나는 웃, 웃더라고. 예.
음,
솔직히 처음에 이제 영상으로 볼 때는 성격을 모르잖아.
네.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잖아. 근데 그래서 웃는 얼굴이 음, 좋고 그래서 눈도 크고 눈도 크고 하니까
음, 어, ấy là
그래, 우리는 외모를 봤다니까. 외모를 안 본 게 아니야. 근데 저는 원래 운명을 믿진 않거든요.
음,
운명을 믿진 않지만 약간 운명이라고 생각되는 게 아까 신부님도 얘기했지만 한국 사람들은, 그리고 저도 일을 할 때 신부님이 문신을 가지고 있으면 원래 보통 패스를 해요.
음, 네.
근데 그때 우리가 영상 맞선을 했었을 때 이상하게 괜찮았어.
그지? 근데 어 이게 이걸 봤어도
네.
어.
음.
괜찮았어.
음.
우리가 본 신부 중에 신랑님이 마음에 들었던 신부님 중에 점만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신부님만 문신이 있었어.
네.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러니까 신랑님은 전 신부를 선택을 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운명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운명이 있잖아. 네. Ý là
근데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 와서 신부님 처음 만났을 때 그날 하루 종일 사실 되게 많이 고민했잖아.
네. 네.
맞아.
그치? 근데 그럼 신랑님은, 제가 신랑님한테 계속해서 어쨌든 선택은 신랑님의 몫이니까 신랑님이 결정을 하게끔 했는데, 신랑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부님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딱 이유.
아, 우선은 여기 올 때까지 한 달 거의 한 삼 주? 삼 주 계속 이렇게 문자도 하고 통화도 하고 문자 위주로 많이 했는데 우선은 오기 전까지는 우선 문자하면서는 뭐가 제일 그냐면 대화가 됐어요. 좀 배려를 해주고 내가 좀 답장을 빨리 못해 못해도 서운한 표현을 하- 하는데 내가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면 바로 아 이해해주고 아, 그 이유에 대해서 맨날 고맙다고 하고 우선 대화가 잘 통한 게 나는 우선 좀 제일 중요한 그거였던 것 같아.
아. 음. 음.
결정하게 된 요소인 것 같아. 그리고 근데 내가 오기 전까지 이제 오고 나서 이제 실제로 이제 확인하고 결정을 하겠다고 한 것도 어, 어 우선은 한 팔십 퍼센트는 내가 어느 정도 어, 어 여기 오기 전에 팔십 퍼센트는 어느 정도 이제 어, 결정을 하고 왔는데 이제 와서 최종적으로 보고 내가 어, 결정을 하고 싶었던 거지.
음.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나를 좋아하는 게 더 큰 것 같아.
음.
진짜.
그게 느껴져?
어, 그게 느껴져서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어, 더 그게 와 닿는 게 있었지.
음.
그리고 우선 와서 내가 이제 뭐 요구 조건을 해도 어, 뭐 이렇게 싫은 내색 안 하고 어, 들어주겠다고 했던 그 부분도 컸었고 그래.
음.
오빠 있는
자, 그러면은 신부님은 결혼 전과 결혼 후 신랑님에 대한 마음이 더 달라진 게 있어요?
trước khi kết hôn với lại sau khi kết hôn rồi, trải qua mấy ngày rồi thì có gì khác nhau không?
더 좋아하지 않을까?
Tình cảm á.
Thì thì nè.
없는가?
어, 예.
<laughs> 없나 본데. 아, 이거 머리 쥐어짜게 지금 만들었어.
<laughs> 얼굴도 빨개졌네. 오, sao nói đi trời.
빨개졌어?
Thì ờ, thì thì bây giờ em nói là tình cảm nhiều hơn rồi đó.
Sao nữa?
Thì giờ kiểu như kiểu như cảm thấy không có thể mất ảnh được, kiểu vậy. <laughs>
아, 지금 생각 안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거 지금 옆에 없으면, 어, 남편 옆에 없으면 그 뭐지?
괜찮지 뭐.
뭐 걱정하고 있고 긴장하고 있어요.
음.
어, 이미 지금 내일 생각 내일 사장님 같잖아요.
아, 내일 신랑 가는 거
응. 미리
아,
생각하면, 어, 아, 진짜.
걱정했어. 미리 오고 싶다고.
영상통화 이제 자주 하자고 얘기 한번 해줘. 행복하게 해줘야지. 계속 이렇게 장, 그냥 꽁냥꽁냥 장난도 많이 치고, 어, 어, 애교 부리면 나도 계속 이렇게, 야, 뭐냐, 받아주고 하니까 이런 좀 이렇게 꽁냥꽁냥 하면서 좀, 어, 계속 그랬으면 좋겠어.
음, 맞아. 음, 음,
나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
오케이.
Không biết không biết nói sao nhưng mà kiểu như em sẽ trở thành một người kiểu người mà ảnh thích á, ảnh muốn em như thế nào em sẽ trở thành người như thế.
응, 응,
Tại vì ờ, sống chung với nhau là phải ờ, ờ, bù đắp cho nhau rồi ờ, phải ờ, cảm thông ờ, thấu hiểu cho nhau, chứ em không phải là sở thích của em mà em ép ảnh phải chịu, em phải ờ, nghe theo ảnh, rồi ảnh cũng phải nghe theo em những cái gì mà em không thích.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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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Ví dụ như em không thích ảnh hút thuốc, tại vì cái đó cảm thấy không có tốt.
응, 응. 신부 말이는 좀, 좀 의미 있고 좀 길어요.
음.
신부는 그 신랑님 원하는 신부 되는 거 노력하겠다고.
아, 신랑님이 원하는 신부님이 되게끔 노력하겠다.
네. 왜냐면 만약에 신부는 이렇게 좋아하는데 춤 추는 거, 섹시 옷 입는 거.
음, 음. 어,
근데 신랑은 어, 나는 너랑 나랑 같이 있으면 괜찮다고.
그렇지.
근데 유튜브 아 페이스북에서 틱톡에서 하지 말라고 했잖아.
네, 네.
신부는 약속한 거예요. 네, 신랑도 신부는 신랑은 담배 피우지 말라고 했잖아요.
음.
그럼 나중에 신랑도 많이 부, 피, 피, 피우지 말라고.
어, 신랑님 지켜야
아,
서로 서 서로
되겠네.
나, 아,
서로는 좀 야, 이해해주고
음.
다음에 올 때 담배 끊고 온다고 그랬어.
예.
오,
<laughs> 서로 서로는 이해해주고 왜냐면 그 아무튼 그냥 맞추는 부분이 없어.
음. 어, 어, 어.
무슨 말이 다 이해했어요?
그래요.
오케이,
네.
서로 서로 이해해주고
오케이. 어, 서로.
네.
서로 간에 좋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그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네.
부부가 어느 한쪽만 노력할 수는 없어. 그쵸?
예성이가 이걸 하는지도 몰랐어.
아, 그래요?
어, 몰랐어.
어.
연락이 와가지고, 어, 한번 해보자.
음.
뭐, 어, 부담 갖지 말고 자기 만나서 얘기하고, 그러고 나서 화상, 어, 맞선도 보고, 그러고 난 이제 그때까지도 확실히 그거였는데 여기 와서 우선 딱 한 게, 어, 주위에 그냥 같이 동네 동생들이잖아.
음. 네.
순창하고 같이 이렇게 와서 하니까 아 되게 재밌더라고. 이게 딱딱한 그런 난 분위기가 막 계속 이렇게 어 느껴졌 다른 데 이렇게 동영상 보고 하면은 딱딱한 분위기가 많이 느껴졌는데 와서 너무 좋은 거야. 다 친하게 그냥 오빠 누나처럼 형 동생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고 같이 하, 하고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야.
그래, 맞아. 음,
음.
나, 이, 어, 난 이, 이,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해갖고 지금 지인, 아, 지금 예상이도 거리고 보면은 거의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고 소개받고 하잖아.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어, 서로 다 아는 그 이, 이걸 이렇게 계속 유지하면서 어, 계속 갔으면 좋겠어.
음.
나는 그래서 지금 그 내 친구 친구 이름은 거론은 안 하겠지만 친구한테도 가서 또 권유를 할 것 같고
그래, 이걸 보고 있을 우리 친구야. 어? 이걸 보고 있을 우리 친구야.
다른 다른 만약에 회사 동료들한테도 얘기를 할 것 같아. 좋다고 괜찮다고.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 신랑님이 들어올 때 또 같이 온다 그러면 또 그런 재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남은 시간 얼마 안 되는데 오늘 밤에 꼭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내일 같이 출발해 봅시다.
예.
감사합니다. 까마.
감사합니다.
까만.